다음 소식입니다. 배드민턴 얼짱 스타 이용대 선수가 광고 촬영에 나섰습니다. 독보적인 수트핏은 물론 가을 남자의 분위기가 물씬 풍겼는데요. 내년 리우 올림픽에서 금메달을 꼭 따내겠다는 각오를 전한 이용대 선수, 이 코트에서와는 또 다른 그의 팔색조 매력을 조수희 기자가 전해드립니다. 함께 보시죠.
윙크보이 이용대 선수가 또 한 번 여심 사냥에 나섰습니다.
안녕하세요. K-STAR 시청자 여러분, 배드민턴 국가대표 이용대입니다.
이곳은 이용대가 모델로 있는 영양제 브랜드의 지명 광고 촬영 현장.
저도 이제 비타민에 대해서 되게 관심이 많아요. 비타민 C부터 해서 여러 종류가 있는데 그런 부분들을 좀 많이 챙겨 먹고 또 잘 자고 또 영양 보충도 잘 해야지만 또 운동선수 생활을 더 오래 할 수 있기 때문에.
운동선수답게 자기관리에 철저한 이용대. 그래서 그런지 배우 부러울 것 없이 훈훈한 외모와 남다른 비율을 자랑했는데요.
오케이, 좋아요.
평소에 잘 볼 수 없었던 내추럴한 수트 맵시를 선보여 현장에 있던 스태프들의 마음까지 사로잡았습니다. 블랙 수트에 보타이를 매치한 모습에선 기품 넘치는 남성미가 돋보였는데요.
저는 그 표정 짓는 거 오늘도 되게 힘들었지만 그런 게 좀 힘든 것 같아요. 그래서 뛰면서 하는 게 저한테도 가장 편한 것 같고 좋은 것 같습니다.
말은 그렇게 하지만 이용대 하면 지난 2008년 중국 베이징 올림픽에서 금메달을 거머쥐고 선보였던 윙크를 빼놓을 수 없는데요.
그때는 이제 카메라가 저한테 이렇게 비치니까 <laughs> 비친 제 모습을 보고 저도 모르게 나왔던 것 같고, 그때 그 기억들을 다 모든 분들이 또 기억해 주시기 때문에 제가 지금 이렇게 또 많은 사랑을 받고 있는 것 같아서 <laughs> 항상 감사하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가능하다면 오랜만에 재연도 한번.
그냥 가운데 따면 돼요?
네.
카메라 보지 말고.
그래도 하시네요. 안 하신 줄 알았는데.
하나 둘 셋 해주실래요?
네. 하나, 둘, 셋. 최근에도 선수로서 한 걸음 더 성장한 모습을 보여준 이용대. 그는 지난 9월 일본 오픈을 시작으로 한국, 덴마크, 프랑스 오픈까지 4연속 우승을 차지했는데요.
의외에 이렇게 또 4주 연속 우승하게 돼서 너무 기쁘게 생각하고 있고요. 이제 올림픽이 얼마 남지 않았기 때문에 거기에 맞춰서 더 경기력을 끌어올리려고 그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한국 배드민턴의 간판으로 불리는 그에게도 슬럼프가 있었다고 합니다.
항상 1등만 원하시고 하다 보니까 좀 계속 성적이 안 좋다 보면 저희도 스트레스 받고 또 그 성적을 더 잘 내기 위해서 어떻게 해야 되는지 자꾸 느끼게 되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세계 랭킹 1위, 금메달 후보 0순위로 꼽힌 이용대는 앞으로도 멋진 플레이를 보여주겠다며 각오를 전했는데요.
앞으로 이제 올림픽이 얼마 남지 않았는데요. 마지막 올림픽에 도전한다는 자세로 꼭 금메달 딸 수 있도록 열심히 노력하겠습니다. 많은 응원 부탁드립니다.
힘찬 스매싱으로 오는 2016년에 있을 리우 올림픽에서도 빛나는 금빛 행보 이어가길 응원하겠습니다. 생방송 스타뉴스 조수희입니다.